모세의 노정은 예수의 모형이었다. 모세는 스스로 자기와 같은 선지자가 출현할 것을 예언하였고, 또한 나와 같은 선지자가 출현하면 신명기 18장 15절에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사도행전 3장 20절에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였으므로 예수님은 모세 같은 선지자로 오신 것을 알 수 있으며 모세의 노정대로 오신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는 자로 축복받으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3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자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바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 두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모세의 노정은 예수의 모형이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모세라는 이름은 물에서 건져냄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아기 모세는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하여 누나 미리암에 의해서 갈대 숲에 상자에 담겨 물에 띄워졌으나 바로의 딸 공주에 의해서 물에서 건진 바 되었으며 그가 장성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부르신 바 되고 난 이후에 애굽의 종살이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고 건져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야 40년 생활에서 이스라엘을 홍해의 물에서 건져 주기도 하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오게 하여 이스라엘을 배고픔에서 건져 주었으며 수르 광야 반석에서 물을 내어 이스라엘과 모든 짐승을 목마름에서 건져 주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는 모세의 손을 들어 이스라엘이 이김으로 아말렉 칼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이 독사에 물려 죽어갈 때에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고 쳐다보게 함으로 이스라엘을 건져 주었을 뿐만 아니라 광야 생활 40년의 기사와 이적으로 이스라엘을 재난에서 건져 주었으니 모세의 이름이 무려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을 가진 것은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이름이라고 하겠습니다. 모세는 참으로 구약의 위대한 별이었습니다. 모세의 생활을 다시 조명하면 그는 레위족속 아브라함과 요게벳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누나 미리암과 형 아론이 있었습니다. 남아를 죽이는 애굽의 재앙을 피하여 아기 모세를 물에서 띄웠으나 애굽의 공주가 발견하여 양자를 삼고 어머니 요게벳이 유모로 들어간 것은 참으로 신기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0절에 바로의 궁전에서 40년간 애굽 왕조의 법도를 배웠고 학술에 통달한 지혜자였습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15절에 보시면 동족의 사람 하나가 애굽인에게 맞는 것을 보고 의분이 일어나서 때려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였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짐승 양떼를 키우는 목자가 되었으며 미디안의 목장 주인인 제사장 이드로 그의 집에서 거하면서 제사장의 딸 십보라와 혼인하여 게르솜과 엘리의 두 아들을 얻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51절에 모세가 80세 되던 해 어느 날 호렙산, 시내산이지요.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여호와로부터 민족 해방의 사명을 받고 애굽에 들어가 동족 히브리인들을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킨 것입니다. 이 광야 40년 온갖 고생을 겪으면서도 기적의 기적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그의 영도력은 무지한 민족을 일깨워 하나님을 알게 하였고 430년 전 조상들의 고향을 찾아 가나안으로 가는 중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으며 이때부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이 맺어지고 율법의 생활이 원칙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나 모세와 함께 출발한 장정 60만 명은 모래사장 속에 뼈가 묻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가나안 땅을 점령하였을 때 그 결과를 놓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서 메고 온 한 송이의 큰 포도를 보이며 하나님의 주신 복된 땅이라는 것을 찬양하였으나 다른 정탐꾼 11지파가 반대하고 악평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이스라엘이 들어가지 못하였으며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이 나오게 함으로써 불신의 심판을 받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 보이는 비스가 산꼭대기에서 축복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고 죽었습니다. 신명기 34장 7절, 신명기 34장 7절입니다. 신명기 34장 7절. 그때에 모세의 나이 120세였으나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죽은 것은 하나님의 큰 뜻이 숨어 있었으며 60만 명이 보는 중에 장사 지낸 바 되었으나. 6절입니다. 신명기 34장 그의 묘를 아는 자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데리고 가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의 노정은 예수의 모형이었습니다. 모세는 스스로 후일에 자기와 같은 선지자가 출현할 것을 예언하였고 또한 나와 같은 선지자가 출현하면 그 말을 들으라고 하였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네 형제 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하는 말씀과 같이 모세 같은 선지자가 후일에 출현하면 모세는 후일에 출현할 영적 모세의 비유적인 사명이요 그림자적인 사명을 하였을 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모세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모세 같은 선지자로 왔다는 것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20절에서 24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20절에서 21절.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만유를 회복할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이 말씀에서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낸다고 하였고, 예수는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 예언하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이 만유는 삼라만상이지요. 만유 삼라만상이 타락한 상태에 있었으나 이를 회복하기 위하여 마땅히 그는 예수입니다. 예수를 받아 두리라고 하였습니다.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예수 보내기로 작정한 선지자는 모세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즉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서 나 모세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말씀, 즉 예수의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 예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모세 같은 선지자로 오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모세 같은 선지자로 오신 것을 알았으므로 모세의 노정과 예수의 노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세와 예수는 생명을 위협하는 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4절을 보시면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더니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더 숨길 수가 없이 되매 그를 위하여 갈상자를 가져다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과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 것을 알려고 멀리 섰더니 했고요. 출애굽기 1장 16절, 출애굽기 1장 16절입니다. 애굽의 학정에서 태어난 모세는 탄생하자마자 생명의 위협을 받았으며 산파를 통하여 남자로 태어나면 아기를 죽이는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모세는 3개월 숨어서 자랐으나 더 이상 숨어서 자랄 수 없으므로 바로의 악정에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갈대로 만들어진 상자에 담겨 갈대숲 물 위에 띄워진 신세가 되었으며 생명의 위협이 경각간에 달려있을 때에 바로의 딸 공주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의 탄생은 어떠하였는가?
마태복음 2장 13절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했고요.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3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탄생하자 동방의 박사들이 유대의 왕으로 나신 메시아를 찾아서 경배하려고 예루살렘에 왔다고 하므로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놀란 헤롯 왕은 바로 박사들을 불러서 유대의 왕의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에 가서 왕께 경배하고 돌아오면 나도 가서 경배할 터이니 알려주라고 하였으나 박사들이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돌아갔으며 마태복음 2장 13절에 또한 하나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명하여 헤롯 왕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고 하니 애굽으로 피란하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요셉은 즉시 마리아와 함께 아기 예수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란하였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박사가 나타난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난 아기들을 다 죽이는 천인공노할 유아살해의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베들레헴의 유아들은 예수의 생명을 대신한 어린 순교자들이었습니다. 그러한 말씀으로 보아 모세와 예수의 생명은 탄생하자마자 풍정등화와 같은 운명을 안고 탄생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 아기 모세와 아기 예수의 피란을 보면 출애굽기 2장 5절에서 10절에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하수로 내려가고 시녀들은 하숫가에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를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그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당신을 위하여 이 아이를 젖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그 소녀가 가서 아이의 어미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가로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마태복음 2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마태복음 2장 14절에 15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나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말씀과 같이 아기 모세는 갈대 상자에서 울고 있을 때에 마침 목욕하러 나온 바로의 딸에게 발견되어 궁으로 들어갈 때에 모세의 어머니가 유모로 따라갔고 모세는 공주의 아들이 되어 궁에서 애굽의 법도를 익히면서 자랐습니다. 예수님 또한 천사의 지시를 받은 요셉에 의하여 헤롯의 칼을 피하기 위하여 애굽으로 피신하였습니다. 이는 이미 호세아 선지자가 예언한 내용이 성취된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은 모세는 애굽의 바로의 궁전으로 피신하였고 예수는 베들레헴에서 애굽으로 피신을 하였습니다. 이 모세의 제물과 예수의 제물을 살펴보면 출애굽기 12장 5절에서 10절에 너희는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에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아침까지 남은 것을 소화하라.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심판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록된 말씀과 같이 흠없는 어린 양 수컷으로 해질 때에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의 문설주 인방, 문지방의 반대죠. 인방에 바르고 고기는 불에 구워 먹었습니다. 애굽 땅의 장자를 죽이는 천벌이 내려질 때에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 피를 바르고 어린 양 고기를 먹은 자들의 집은 심판하지 아니하고 넘어가서 유월하였으므로 이날을 기념하여 절기를 삼고 유월절이라고 한 것입니다. 모세는 왜 수컷양을 택하되 1년 된 것을 택하였는가? 유월절 양은 예수를 상징한 양이었습니다. 흠이 없는 1년 된 수컷 양은 흠과 티가 없는 그리스도를 상징한 어린 양으로서 발정하지 아니한 총각양 예수를 상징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고린도전서 5장 7절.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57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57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유월절 양이 되셨다고 하였고요. 또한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요 예수의 피는 참된 음료라고 하였으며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마지막 날 다시 살린다고 하였습니다. 모세 때에 어린 양 양고기를 먹으러 한 것 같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이지요. 예수의 살과 피를 먹으라고 한 것은 영적인 말씀으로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달음으로써 마지막 날 애굽의 재앙과 같은 심판이 있을 때에 영적 유월절 양고기 예수를 먹는 자들이 구원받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로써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원한 유월절 양 피는 예수의 피로서 인류의 구원을 이룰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 같은 사명자로 오신 것이 확실합니다. 예수님은 모세 같은 선지자로 오신 것이 확실하다는 깨달음을 받은 자로 축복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